안녕하세요. 인터넷 언론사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입니다. 이번 소식은 월화드라마 사내맞선 안효섭 김세정 첫 뽀뽀 비하인드컷 관련 뉴스입니다. 사내맞선 안효섭과 김세정의 첫 뽀뽀 현장 비하인드컷이 공개됐습니다. SBS 월화드라마 사내맞선이 방송 첫 주부터 설렘 폭탄, 웃음 폭탄을 터뜨리며 안방극장을 사로잡았습니다. 유쾌하고 즐겁게 볼 수 있는 드라마를 찾던 시청자들의 취향을 저격했고 이에 시청률 역시 2회 상승세를 그렸습니다. 특히 2회 엔딩에서는 주인공 강태무 안효섭 분과 신하리 김세정 분의 사고처럼 찾아온 돌발 첫 뽀뽀가 안방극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가짜 연애를 하자는 강태무와 싫다고 도망가는 신하리. 두 사람이 실랑이를 하던 중 벌어진 입술 박치기가 시청자들을 심쿵하게 했습니다. 이와 관련 사내맞선 제작진은 예측불가 첫 뽀뽀 장면을 완성한 안효섭, 김세정의 현장 비하인드컷을 공개했습니다. 현장 역시 즐거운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안효섭, 김세정은 바닥에 나란히 앉아 웃음을 터뜨리는가 하면 울타리 사이로 얼굴을 빼꼼 내밀며 카메라를 향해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두 배우는 현장에서 아이디어를 내고 호흡을 맞추는 등 열정적으로 장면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후문. 드라마 속 환상 케미의 이유를 짐작하게 합니다. 이번 사내맞선으로 본격 로맨틱 코미디에 도전한 안효섭, 김세정은 이전에는 볼 수 없던 유쾌한 변신으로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안효섭은 잘나고 완벽하지만 귀여운 집착을 보이는 강태무의 매력을, 김세정은 엉뚱하고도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본캐 직장인과 부캐 맞선녀를 오가는 신하리의 매력을 꺼냈습니다. 두 배우는 능청맞게 코믹 연기를 하다가도 설렘을 자아내는 환상 케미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극중 맞선에서 시작된 주인공의 인연은 점입가경 전개로 더 재미를 안길 예정입니다. 강태무와 신하리의 가짜 계약 연애가 시작되고 그 속에서 신하리는 부캐 신금희로 연기를 펼치며 대혼란 상황을 맞게 된다고. 이상한 맞선녀 신금희에게 자꾸만 눈길이 가는 강태무의 모습도 심쿵 포인트가 될 전망. 본격적으로 웃음에 설렘까지 더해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사내맞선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SBS 월화드라마 사내맞선은 매주 월, 화요일 밤 10시 방송됩니다. 이상 스페셜타임스의 영상뉴스팀이었습니다.